안녕하세요. mmz 유튜브 채널입니다. 오늘은 타미야 신제품인 1:35 스케일 4호전차 F형 unboxing 영상입니다. 이 제품은 타미야가 제품화하지 않은 4호전차 중에서 단포신 75mm 포를 장착한 F형을 재현하고 있습니다. 보통 단포신형을 F1, 장포신형을 F2라고 부르죠. 우선 박스는 전형적인 타미야 박스인데 상자 두께가 좀 얇게 느껴집니다. 박스 아트는 타미야다운 멋진 일러스트로 그려져 있네요. 상자를 열어보면 German gray 색상으로 사출된 runner가 빼곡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제품은 기존 H, J형의 일부 부품에 신금형 runner를 추가한 형식인데 기존 부품의 비중이 낮기 때문에 사실상 신금형 제품으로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일단 제품 구성을 보고 각 부품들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체 하부는 기존 HJ형과 같은 것이 들어있습니다. German gray로 사출된 것만으로도 많이 달라 보입니다. 예전에는 차체 하부를 슬라이드 금형을 써서 이렇게 단일 부품으로 만들었지만 요즘은 생산 원가를 줄이고 측면 몰드를 살리기 쉽도록 분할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A런너는 road wheel, 서스펜션, sprocket과 idler wheel이 모여있는 runner로 동일한 것이 두 개 들어있습니다. 이 runner는 차체와 함께 기존 금형 부품이죠. B 런너는 신금형으로 상부 차체, 차체 전후면, 차체 측면, 포탑 상면, 포탑 전후면, 포탑 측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부 차체는 엔진 그릴이 분리된 것이 보입니다. F형의 엔진 그릴 형태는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장포신 차량은 또 달라지죠. 이 키트에서는 두 가지 형식의 엔진 그릴을 재현하고 있습니다. 뒤쪽 펜더의 미끄럼 방지 표현도 잘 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타미야답게 과하지 않으면서 중요한 디테일은 놓치지 않는 것이 보입니다. C런너는 OVM, 해치, 머플러 등 다양한 부품들이 한 곳에 모여 있는데 신금형입니다. F형을 위한 자잘한 부품들이 모두 모여 있다고 보면 됩니다. D런너 역시 신금형으로 단포신이 장착된 F형을 위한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품 구성을 보면 좌우측 전면 펜더, 엔진 그릴, 차체 전방 상면, 75mm 주포, 그리고 주포 관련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엔진 그릴은 두 가지 타입이 모두 들어 있습니다. 이 부품 구성을 보면 역시 타미야가 다른 형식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runner는 semi-connecting 형식으로 재현된 트랙 부품이 포함된 runner로 역시 신금형입니다. 사실 이 키트에서 이 트랙 부품이 가장 백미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트랙의 처짐 표현을 하기 쉽도록 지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 다른 키트에서도 제공하고 있습니다만 타 업체에서는 쉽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modeler 편의성을 배려하는 좋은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트랙의 디테일입니다. 보통 생산성이나 원가 등의 이유로 트랙 가이드 핀의 구멍 같은 것은 고민하지 않고 막아버리는 것이 타미야 스타일이었는데 이 제품은 가이드 핀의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이전에도 이런 디테일을 재현한 경우가 있었는데 별도 부품화하지 않고 이렇게 재현한 것은 매우 반가운 일입니다. 밀리터리 스케일 모형에서 표준을 제시하는 타미야인데 이제 타미야도 가이드핀의 구멍 정도는 재현하고 있으니 타 업체도 타미야 핑계는 대지 못하게 되어버렸네요. G runner는 이 키트의 또 하나의 백미, 바로 인형입니다. 요즘 타미야는 밀리터리 인형을 넣는 것에 아주 재미가 들렸죠. 3D 스캔을 통한 인형 제작을 도입한 이후에 타미야 인형의 품질이 급성장을 했습니다. 물론 아직 인젝션의 특성이나 생산성 등의 문제로 레진보다 낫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일반적인 전차 modeler들이 원하는 수준은 충분히 도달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제품마다 인형을 넣어주고 있으니 타사보다 확실히 경쟁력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이번에도 대전 초반 독일 전차병 복장을 한 인형을 3명이나 넣어주었습니다. 전반적인 디테일이나 동세는 요즘 타미야 인형같이 아주 좋네요. 케이블은 타미야답지 않게 황동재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로드 휠을 고정하기 위한 polycap과 나일론으로 된 견인 케이블이 제공됩니다. 데칼은 1942년 러시아 전선의 두 차량을 재현하고 있습니다. DAK 데칼을 넣어줘도 무방한데 아마도 인형하고 매칭이 안되기 때문에 뺀 것 같습니다. 설명서는 모형 제작을 위한 간단한 팁, 그리고 타미야 스타일의 설명서가 제공됩니다. 그리고 도색 가이드는 컬러로 제공이 됩니다. 실차량에 대한 자세한 정보도 제공하는데 이 점도 타미야만 꾸준하게 하고 있는 부분이죠. 어렸을 때 영어 사전 뒤져가면서 해석하던 기억이 새록새록합니다. 자, 이상으로 타미야 4호전차 F형을 언박싱하면서 내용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제작을 할 예정이고 제작기를 영상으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아마 그때 실제로 만들어가면서 조금 제품에 대한 구체적인 느낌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상으로 타미야 4호전차 F형 언박싱 영상을 마칩니다. 언제나 드리는 말씀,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